오늘은 가성비대와 근이영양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독오독에 대한 용어의 가짜로 시작하는 부분, 기억에 대한 부분, 가성비대부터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하다 보니까 근이영양증을 간단하게 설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가성비대와 근이영양증, 지체장애와 관련한 부분입니다. 주로 이 가성비대는 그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X염색체 이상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뭐 베커형, 듀센형 뭐 이런 유형들이 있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대라고 하는 거, 가성비대다, 가성이다라고 하는 건 가성비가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이건 가짜, pseudo라고 하는 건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 가짜로 비대해졌다. 실제로 비대해져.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면 실제로 비대해져 있긴 한데 이게 실속이 없이, 실속이 없이 비대해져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보면 여기, 여기 이, 이쪽 부분하고 보면은 이 발목 정도 보면은 여기에 비해서 여기 이 부분이, 종아리 이 부분이 여기 굉장히 그 이렇게, 어, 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이래가지고 힘이 굉장히 운동 많이 해서 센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여기 이게 근육이 아니라 뭐라 그랬습니까? 이 속에 그냥 지방이 들어가 있어져 버린 것들입니다. 그래서 마치 굉장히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데요. 가성비대라고 하는 것은 가성비대, 근육의 주요 성분이 무엇의 주요 성분이? 근육, 근육의 주요 성분이 뭘로? 지방으로. 지방으로 변이되면서, 지방으로 변화되면서, 해필 근육이 지방으로 변해요. 그래서 지방으로 보니까 쌓여있죠. 지방이 쌓여. 살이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아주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외형상으로는 근육이 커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육이 아니라 지방이라서 근력이 저하되는 현상을 가성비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체장애, 특히 어, 근이영양증에서 나오는데요. 근이영양증의 듀센형이라든가 베커형에서 주로 흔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듀센형과 베커형에서 흔하냐라고 하는 것은 어, 다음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이영양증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이영양증, 단백, 근육의 단백질이, 근육에 있는 그 단백질이죠. 단백질이 점차 소멸되는 진행성 근육 질환을 근이영양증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근영양증, 근육의 단백질이 점차 소멸되는 진행성 근육 질환이다. 정상세포에 존재하는 디스트로핀이라는 물질이 없어서 근육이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디스트로핀이 근조직을 유지하는 물질인데 이 디스트로핀이 없어지는 것을 우리가 dystrophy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근육의 단백질이 점차 소멸되는, 여기서 점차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점차. 어느 날 갑자기가 아니라 점차, 천천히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progressive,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muscular, 근육의 위축이 생긴다. 근데 여기서 atrophy라는 말도 있고요. 여긴 dystrophy라는 말도 있는데 이 dystrophy라는 말은 여기 척추신경의 손상은 없이 척추신경, 척추는 건드리죠. 척수신경, 이쪽에 척추에 있는 그 신경은 손상이 없으니까 통증 자체나 마비 자체가 이렇게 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야? 근육의 기능만 상실하는 것을 우리가 dystrophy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atrophy라고 한다면 이것도 atrophy, 요거는 척추의 손, 척수의 신경 손상을 동반하는 어, 이 장애를, 근육 위축을, 얘기, 마비, 위축을 얘기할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서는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dystrophy라고 합니다. dystrophy는 척수신경 손상은 없이 근육의 기능만 상실해요. 이 문제가 뭐냐면, 어, 근육의 기능이, 근육이 우리 몸 전체를 뼈하고 근육이 유지하고 있는데 이게, 어, 운동하기 것들에 대한 부분, 운동, 움직임이 적어지면 심장이라든가 호흡계 이런 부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러한 심경, 심장이나 등, 심장 등의 문제로, 어, 평균 수명이, 어, 일반인에 비해서 자, 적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근영양증, 어, 피엠디라고도 얘기해요. Progressive Muscular Dystrophy, 위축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dystrophy는, 어, 근육의 단백질이 어떻게 점차 소멸돼요. 그럼 언제부터 손상되느냐? 대부분 삼 세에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스무 살 전후에 시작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안 좋을까요? 예측이 먼저 시작된 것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장애가 좀 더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이건 스무 살 전후에 나타나니까 좀 더 늦게 해요. 그러니까 이 삼 세 전후에 나타나면은 대부분 이 스무 살 전후에 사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십 세 전후에 나타나는 경우는 그 이후에까지 상당 부분, 어, 어, 생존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성이기 때문에 진행성 근이영양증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유전병들이 어느 날 다 주사 한 방으로 치료되는 날이 왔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설명, 이런 지식을 아는 것 자체가 때때로는 참, 어, 특수교사로서의 자괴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몸을 알지만은 도와주기가 어려워요. 이런 부분은 다 교육적인 부분보다도 의료적인, 어, 치료, 어, 약물이 지금 발견, 뭐 일정 부분, 어, 약물로 치료가 어느 정도 유지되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 완치는 되어지고 있지 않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이 하루속히 완치되어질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육영양증, 근육의 단백질이 점차 소멸되는 진행성 근육질환, 정상세포에 존재하는 디스트로핀이라는 물질이 없어서 근육이 사라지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육영양증은 근위축증이라고도 하고요. 척수신경 손상은 없이 근육의 기능만 상실이 되는 것을 말하고요. 진행성이기 때문에 진행성 근육영양증이라고도 합니다. 유형은 듀센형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표현에 듀센형, 그 다음에 베커형, 이 두 가지가 아주 대표적인 근육영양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듀센형이 제일 많아요. 남자애들한테 훨씬 더 많이 있고요. 세 살 정도에 시작돼서 청년기 때 주로 어, 까지 아, 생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점차적으로 이 근육의 이 문제로 인하여 가지고 심장이나 호흡 등의 심장 관련, 폐 관련의 문제로서 아, 생명을 더 지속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치료제가 보급되어서 아, 개발되어져서 보급되고 있는 중이라고 하고 있지만 아직 완치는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얼굴, 손가락과 팔뚝을 제외한, 제외한, 여길 제외, 제외하고 신체 거의 모든 곳에 나타난다. 얼굴을 제외한다라고 얼굴형은 따로 있어요. 안면 견갑 상완형이라고 하는, 여기는 얼, 얼굴 부분 내에서 주로 어, 근육의 위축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베커형은 두센형하고 같은데 발병 시기만 좀 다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베커형도 뭡니까? 얼굴에 손가락에서 팔뚝을 제외한 신체 거의 모든 곳에 나타난다고 볼 수 있고요. 지대형이라고 하는데 limb, 이게 팔다리입니다. 팔다리. 팔다리와 girdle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어, 골반 부분 얘기합니다. 팔다리와 손가락에서 팔뚝 제외한 어, 그런 부분들하고 어, 이 허벅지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골반 얘기하고 있어요. 그림으로 보면 훨씬 더 잘 알 수 있는데, 일단 근영양증의 유형, 듀센, 베커, 안면, 견갑, 상완, 다 얼굴 견갑상완이라는 것은 근육의 위치죠. 그 다음에 지대형, 이렇게 몸, 몸의 손가락, 아, 손, 몸, 손, 발, 그 다음에 어, 허벅지와 골반 부분, 이렇게 그 위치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요 네 개 정도 이해하셔도 근영양증에 대한 유형은 상당 부분 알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의학적 지식에 가깝습니다. 특수교육적 지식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요게 이제 아, 듀센형하고 베커형이죠. 왜 듀센형, 베커형을 같이 놓고 있습니까? 발병 시기만 좀 다르다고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면 대부분 얼굴은 제외하고요. 근데 여기는 얼굴이 어, 근육의 위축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안면 견갑 상완이에요. 여기 안면하고요. 이쪽 위, 이쪽 견갑 상완, 팔 상완이라는 게 상, 팔 위쪽, 팔 위쪽, 이쪽 부분을 주로 이렇게 얼굴하고 나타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 요런 정도의 아, 친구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 듀센형은 이게 가성비대라고 하는 부분, 요 부분이라든가 아, 이쪽 부분에 가성비대, 주로 요 장딴지라고 하는 요 부분에 가성비대가 생기고 있고요. 여기가 위축되어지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위축되어지면 말라버릴 수가 있겠죠. 어, 빼빼 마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얼굴에는 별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에서 보면은 대부분 다 어, 이렇게 팔, 팔만 여기 아래쪽에는 별로 괜-, 괜찮아요. 이렇게 주로 괜찮고, 어, 배 복부도 괜찮은데 주로 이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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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이 주로 다, 다 움직임과 관련되어져 있는 요 부분들이 어, 예, 위축이 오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에멀리 아, 드레이퍼스라고 하는 것은 요거하고 약간 또 영향성이 다른데, 여기에서 보면은 요 하체 부분, 요 하체 부분은 주로 없고요. 오히려 여기는 요 가장 밑에 있는 요쪽 부분에 있는 겁니다. 우리 교재에서는 잘 안 나오니까 생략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아, 이게 limb girdle이라고 하는 부분, 아, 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요거는 주로 여기, 예, 앞면에서는 없고요. 없고, 어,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도 보면 여기하고 거의 같죠. 거의, 어, 같게 나타나 있는데 주로, 주로 뭐냐면은 여기에서도 보면은 요, 요 하체 요, 요쪽 부분, 요거보다 여기는 무릎 부-, 부위가 조금 더 넓어요. 넓어. 근데 여기는 그 부분보다는 조금, 아, 요 하체 주로 요쪽 안쪽으로 이렇게 심하다 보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은, 아, 이 듀센형과 베커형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상체 중심 중하고 얼굴 중심 있는 안면 견갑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limb, 어, girdle에 대한 아, 형태 이런 정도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아는 것보다도 어, 우리가 어, 교육적 조치는 인지 수준에 맞는 학습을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어떤 지적 능력에 특별히 문제가 없는 한 인지 수준에 맞는 학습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이라든가 자세 유지 등을 고려한 배치, 그 다음에 아, 보조기구의 사용 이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심리적 안정을 위한 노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점점점 근육이 위축되어져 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 안정과 아, 안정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리치료 등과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꾸준히 해나갈 수 있으면은 어, 상태가 일정 부분 아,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가성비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근위축증에 대한 부분 이렇게 아, 살펴보도록. 근이영양증 유형 세 가지를 어, 네 가지네요. 정, 정리해 보겠습니다. 더 많이 있지만은 뭐 여섯 개도 있고 그런데요. 이 정도만 정리해 봅니다. 듀센형, 베커형 두 가지 같은 틀로 갈 수가 있는 것들이고요. 듀센형이 가장 많은 편이고 남자애들에서 주로 많이 X염색체와 상당한 관계가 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정도고요. 청년기 때 심장 및 호흡의 곤란으로 어, 생명 유지가 어려울 수 있다는 것들입니다. 얼굴하고 손가락 팔뚝을 제외한 신체 거의 모든 곳에서 근위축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베커형은 어, 듀센형과 같은 형이지만은 어, 발병 시기가 어, 청년 때 주로 이십 대의 경우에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아, 있습니다. 안면 견갑 상완형, 어, 얼굴, 어깨, 가슴 부분, 어, 근육 등 얼굴에도 이제 예, 근위축증에 나타나는 것들, 그 다음에 주로 이 상, 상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어깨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대형인 경우에 limb girdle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이, 이 상완하고 그 다음에 골반에 있는 허벅지 부분을 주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요 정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